목표를 향한 길은 항상 쉽지 않습니다. 때로는 지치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옵니다. 이 노력들이 의미가 있을까? 결과가 나타나지 않으면 헛된 것 같아. 하지만 꾸준함은 결국 힘이 됩니다. 작은 노력이라도 매일 쌓이면 그 결과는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오늘의 한 걸음이 내일의 큰 도약으로 이어집니다. 꾸준함 속에서 자신을 믿는 법을 배웁니다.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씩 나아가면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작은 성취를 인정하며 자신을 격려하세요. 성장은 한순간이 아니라 반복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꾸준함은 자신에게 주는 신뢰의 증거입니다. 오늘의 노력이 내일의 나를 만듭니다. 과정을 존중하고 작은 변화에 집중하세요. 결과가 바로 나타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멈추지 않고 계속 나아가는 것입니다. 꾸준함 속에서 자신은 점점 강해집니다. 목표를 향한 꾸준함은 결국 자신을 변화시키는 힘입니다. 한 번의 실패가 아니라 매일의 노력이 당신을 성장시킵니다. 작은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자신을 믿고 꾸준히 나아가세요. 오늘의 꾸준함이 내일의 자신감을 만들어줍니다.